이번 영상은 기술적 반등 시점을 잡아내는 눌림목 매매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초단타 내지는 단기 수익 매매에 적합한 투자 기법인데요. 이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복잡한 보도지표 해석이 필요하다거나 매매 방식이 까다로워서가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이 많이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눌림목 매매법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잘 읽어낼수록 수익을 볼 확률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보면 급등 이후에 조정이 나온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엉터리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눌림목 매매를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잘 모르고 말하니까 당연히 거의 안 맞고요. 증권방송을 봐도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자신이 추천한 종목이 하락하면 뭐 조정이다 눌림목이다 핑계대기 좋아서 자주 써먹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럼 너는 뭐가 좀 다르냐? 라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저는 좀 다르긴 합니다. 매매법 강의를 하는 유튜브 채널 중에 실제로 이걸 해봤더니 되더라, 수익이 나더라 하는 댓글이 달리는 경우가 정말 거의 없는데 제 영상에는 시청자 인증 댓글이 달립니다. 물론 패배감에 찌들어서 남을 자신과 같은 위치에 끌어내리고 싶어하는 부류의 사람들이 악플을 달기도 하지만 적어도 네가 알려준 대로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라는 글은 없습니다. 또한 저는 매매법 강의를 과거 차트에만 대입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종종 차트를 보는 와중에 즉석에서 이런 시점이 좋다, 이런 건 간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유튜브에는 수익률이던 매매 마크 내역이던 계좌던 조작한 것들이 판을 치기 때문에 깔끔하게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틀릴 수도 있는 리스크를 감당하는 겁니다. 가장 최근에는 7월 8일 주로 활동하는 황금개미 채널에 올린 CCI를 활용한 단타 매매법 영상에서 강의 내용을 말씀드리고 조건 검색식에 나온 바이넥스 종목을 짚어서 이거는 갈 확률이 너무 높다, 이런 게 단기적으로 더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정확하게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 영상 한번 보시죠. 그리고 지금 오늘 말씀드린 흐름으로 가장 좋은 차트가 바이넥스 차트입니다. 바이넥스 차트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매매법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모양이에요. 이게 왜냐면 모멘텀도 좋고 지금 이 오늘 급등한 자리가 되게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전고가를 좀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를 돌파하고 올라간 자리여서 이거는 추가 상승 나올 확률이 너무나 높죠. 네, 다음으로 6월 25일에 올린 볼린저 밴드 강의 영상에서는 강의를 마치고 급등주 찾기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 중 세명전기를 짚어서 오늘 말씀드린 매매법에 적합하다, 이런 게 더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소폭 상승, 그 다음날 상한가에 직행하면서 강력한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역사적 신고가 10,000원을 찍었습니다. 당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대한해운, KCTC, 세명전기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세명전기가 가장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이랑 좀 굉장히 좋은 맞아 떨어지는 타점이 딱 나오는 상황인데, 요런 지점이 딱 급등해서 BWI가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고 요런 지점이 좀 매수하시기에 좋은 적합한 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미래를 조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남의 계좌와 수익률은 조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벌었다보다 영상을 본 시청자가 해봤더니 돈을 벌었다가 훨씬 더 신용이 가는 정보 아닌가요? 유튜브에 초보자를 현혹하는 이런 자극적인 영상들 엄청나게 많죠. 오랫동안 상승 추세인 종목 차트 보여주면서 추세 매매가 뭐 어떻다 뭐 이런 거 많거든요. 그거 여러분도 차트에 선 긋는 법만 알면 만들 수 있고요. 보셔봤자 여러분한테 남는 게 없어요. 개인이 만들어낸 주식 필승 기법 따위는 없습니다. 금융업 종사자는 썸네일에도 영상에도 개인처럼 거짓 정보를 말할 수가 없거든요. 물론 뭐 개인 투자자가 다 거짓말한다는 건 아니에요. 너무 훌륭하신 개인 투자자분들 많아요. 근데 그걸 구별할 수 있을 정도가 되시기 전까지는 차라리 증권사 방송이나 저처럼 금융투자협회에 소속된 사람이 하는 방송을 보세요. 꼭 제게 아니어도요. 올바르게 공부하시는 것만이 정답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열고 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강의를 하는지 느껴지실 겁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만 집중해 보시고 여러분이 얻어가시는 게 있는지 없는지 냉정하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집중해서 봐주시라고 유독 강조하는 이유는 눌림목 매매는 잘못 익히면 계좌가 순식간에 녹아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락 추세로 전환됐을 때도 한 번씩 주가가 위로 튈 때가 있는데 이걸 반등한다고 오인하고 매수해버리면은 초보자는 대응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익히신다면 눌림목 매매법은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비교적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 무기를 얻으시려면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뭐 캔들의 의미나 차트 패턴, 엘리어트 파동이론 등 전반적으로 다 아시는 게 좋지만 일단은 지지선과 저항선에 대한 정의가 확실히 잡혀야 됩니다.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지지선, 저항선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 지지선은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선이고 저항선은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선이에요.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주가가 하락하다가 지지선에 닿으면 하락을 저지하는 힘이 작용합니다. 그러면 주가가 상승하다가 저항선에 닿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을 저지하는 힘이 작용합니다. 여기까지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다른 할 얘기가 많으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주가가 하락하다가 지지선에 닿았을 때 하락이 저지되는 이유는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가 이 가격 밑으로는 안 팔겠다라고 대부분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지받고 반등이 왜 나오냐?
시장 참여자들이 봤을 때 하락하던 주가가 지지선에서 하락이 멈추는 게 보이면 아, 이거 저점 잡혔구나 하고 매수세가 들어와요. 그래서 반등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지지선이 깨질 때는 공포 심리가 작용해요. 패닉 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매수세도 당연히 더 안 들어오죠. 강한 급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저항선에서 상승이 저지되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상승의 동력이 됐던 모멘텀이 약해지면서 재료가 소멸되거나 차익 실현 매물 출회되면서 뭐 조정이 나오거나 하는 이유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전 고점에서 물린 시장 참여자들이 손절을 못하고 가지고 있다가 원금에 가까워지면 던지는 거예요. 근데 저항선을 돌파하면 그런 매물들을 다 받아내고도 추가 상승이 나올 정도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전고점 돌파를 의미 있게 보는 겁니다. 전고점을 뚫지 못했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신뢰도가 높아지고요. 가장 의미 있는 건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는 겁니다. 역사적 고점이란 주식이 상장된 이후에 가장 높았던 천장 가격을 얘기해요. 이 값이 돌파되면 다음 저항선이 없는 거예요. 돌파 매매 심리가 아주 강하게 자극되니까 매수세가 또 더 들어오죠. 그러면 당연히 더 강하게 상승할 확률이 높겠죠. 반대로 그럼 역사적 저점은 어떨까요? 지금 역사적 저점에 근접한 종목 중 하나인 현대제철의 차트인데요. 주식이 상장된 이후 주가가 가장 바닥이니까 사면 좋을까요? 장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겠죠. 아주 강력한 지지가 될 수 있고 반등의 여지가 물론 있지만 일단은 이 종목의 상태는 역배열 상태일 거고 구간마다 물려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만큼 저항이 강력해서 단기 매매에는 맞지 않습니다. 이걸 모르고 계속 단타 치면서 바닥 잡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초보자의 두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총이 좀 무거운 종목이 바닥 구간이면 언젠가 오르겠지 하는 마음으로 매수하는 거. 두 번째로 시총 막 100억 미만의 가벼운 종목들, 싸니까 이거 주가가 저렴하니까 이거 쉽게 오르겠지 하고 매수하는 거. 계좌 싹 비우는 지름길이에요. 누구나 생각하는 이론이 들어맞으면 주식으로 부자 되는 사람이 왜 극소수겠어요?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꼭 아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은 이제 좀 빠릿빠릿하게 돌아가시는 분들은 오케이, 그러면 상승 추세일 때 지지선에서 지지받고 반등하는 종목 찾아가지고 사면 되겠구나 하실 텐데, 맞아요. 맞는데 같은 테마의 다른 종목이 뜬다거나 재료가 소멸된다거나 하는 이유로 반등하는 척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돼서 쭉 빠질 수도 있어요. 초보자들이 이런 거 일일이 어떻게 대응해요? 그죠? 그래서 눌림목 매매는 매매 시점을 아주 단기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당일에 분봉으로 지지저항 확인하면서 매매를 마치거나 길어도 하루 이틀 사이에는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기간이 길어질수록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악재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이평선을 활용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평선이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단기, 중기, 장기 순으로 배열되어 있으면 정배열, 장기, 중기, 단기 순으로 배열되어 있으면 역배열입니다. 정배열이 좋은 겁니다. 주식은 정배열에 사는 겁니다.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단기선부터 장기선 순으로 이평선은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합니다. 이유는 뭐 간단하죠. 21선으로 예를 들면 21선은 종가 기준으로 한 달간 거래된 주가의 평균을 이은 선입니다. 뭔가 동기가 있지 않은 이상 한 달간의 평균을 깨고 올라가거나 깨고 내려가지 않겠죠. 그래서 이평선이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하는 겁니다. 차트로 보겠습니다. 또 한 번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한 SK 하이닉스 차트로 먼저 볼게요. 단기 매매를 할 때는 뭐 3일선, 5일선 보는 사람도 있고 5일선, 11선 보는 사람도 있고 합니다. 근데 저는 11선, 21선을 봐요. 포인트는 작은 이평이랑 큰 이평 두 개를 놓고 보는 겁니다. 이게 너무 작은 선으로 보면 매수 신호가 좀 잦고 페이크가 많아서 11선, 21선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1단계 말씀드릴게요. 1단계. 1단계는 큰 이평의 캔들이 닿으면 매수예요. 자, 이동평균선 추가해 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누르고 가격 검색하시면은 가격 이동평균이 체크되죠? 적용 눌러줍니다. 이평선이 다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아예 초기화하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더블 클릭하고 오늘 11선이랑 21선 두 개 볼 거니까 다른 건 꺼줄게요. 그리고 선을 좀 두껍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자, 그러면 이렇게 적용이 됐죠. 보시면은 위에 있는 핑크색 선이 11선이고 아래에 있는 네이비 선이 21선입니다. 21선이 큰 이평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자, 큰 이평선의 캔들이 닿으면 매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그 매매 시점을 체크를 해볼게요. 자, 가까운 데부터 여기, 여기 추세가 살아있을 때예요. 여기 닿았을 때가 여기. 자, 요 정도인데 여기 근데 뒤쪽을 보면은 전걸 보면 이런 데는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빠져버리고 제가 매수 시점이라 그랬는데 빠졌죠. 그리고 여기도 데드 크로스는 안 나왔지만 빠졌잖아요. 그죠? 이렇게 빠졌죠. 이런 거 잡는 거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이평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반등할 확률이 높다라는 개념을 파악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반등 못하고 빠지는 신호 구별하는 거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그대로 놓고 일단 MACD랑 OBV로 같이 확인하는 겁니다. 일단 지표 추가를 해볼게요. 지표 설명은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MACD 말씀드렸으니까 추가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OBV 말씀드렸으니까 추가할게요. 자, 여기서 oscillator 보실 필요 없어요. 자, 요것도 두껍게 하고 OBV도 두껍게 하겠습니다. OBV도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제 영상 중에 MACD, OBV 다 따로따로 자세하게 설명드린 영상들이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몰라도 이 매매법 이해하시는 데는 큰 지장 없습니다. 자, 일단은 닿았다가 바로 반등 나온 지점을 보면은 MACD 선이 이 주황색 선인데 위에 있죠. 그리고 이 OBV 선도 위에 있죠. 골든 크로스 나왔죠. 이게 살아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캔들에서 10일 전 캔들을 보면, 자, 이거보다 이게 10일 전 캔들인데 얘보다 얘가 위에 있잖아요. 종가가. 그죠? 이러면은 이 10일선의 단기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반등 나올 확률이 훨씬 높은 거죠. 반면에 여기는 MAC선이 죽어있죠. 자, MAC선 죽어있고 OBV선도 죽어있습니다. 이럴 때는 별 볼 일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캔들 똑같이 10일 전을 보면 얘보다 이번에는 보시면 얘가 더 높게 있잖아요. 얘 종가가 얘보다 높게 가 있잖아요. 단기 추세가 꺾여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갭상승하면서 요 캔들이 갑자기 위로 올라왔죠. 이 캔들을 한번 확인해 보면 이 캔들은 자, 10일 전에 캔들보다 얘가 더 올라와 있잖아요. 그죠? 이러면은 이 단기 추세가 살아난 겁니다. 반전이 됐다는 거예요. 상승 강도가 강해진 거죠. 자, 다음으로 빠지는데 볼게요. 또 완전히 빠져버린데도. 자, 여기 보면 완전히 빠진 부분인데 MACD 선이 일단 밑에 있죠. 주황색 선이 밑에 있죠. 그리고 OBV도 데드 크로스 나왔죠. 자, 보시면 주황색 선 밑에 있고 OBV도 데드 크로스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10일 전 캔들의 위치가 자, 이거보다 높이 있잖아요. 이러면 안 갑니다. 이해되시죠? 아직 잘 모르겠다 하셔도 괜찮아요. 진짜 중요한 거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자, 여기를 보면 여기 빠진 부분도 MACD가 아래 있죠, 선이. 그리고 OBV 선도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캔들 위치도 10일 전 걸 보면 10일 전 게 더 위에 있잖아요. 이러면 추세가 죽은 거니까 빠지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뭐 아직까지 이해 안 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뭐 SK하이닉스 최근 계속 오르기만 했으니까 이제 다음으로 거의 뭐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 중 하나인 전력 관련 종목들을 쭉 볼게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세명전기까지 검증을 할 겁니다. 먼저 대원전선 볼게요. 자, 여기서 일단 여러분이 눌림목 매수를 하려면은 이 패턴을 보기 전에 최근에 강한 상승이 나왔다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한눈에 볼 수 있게 수식을 설정해 볼 겁니다. 이 수식을 설정을 하면은 신호가 어떻게 나오냐면 자, 이렇게 나와요. 일단은 이 신호 나온 다음에 상승이 안 나온 게, 단기 상승이 안 나온 게 여기 나왔고, 여기 안 나왔고, 여기 나왔고, 여기 나왔고, 여기도 단기 상승 나왔죠. 총 5번 중에 여기 한 번 나온 거밖에 없죠. 상승이 안 나온 게. 이 수식을 설정해서 적용을 해놓으시면 초보자분들도 아주 쉽게 쉽게 매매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 바로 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 전에 지금까지 도움된 내용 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도 감사한 시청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주식을 더욱 쉽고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전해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정말 열심히 갖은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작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점차 쏟아지고 있습니다. 초보자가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순간적인 단타 매매보다는 쉽게 사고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화면에 보시는 대로 지난 12월 24일에는 한화오션을 중단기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습니다. 이후 극심한 변동성 장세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은 무섭도록 상승하면서 공유드린 시점 대비 최고가 기준 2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1월에 시장을 주도한 테마는 단연 로봇이죠. 대장주로서 가장 먼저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처음 급등하기 시작한 1월 2일 놓치지 않고 공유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아시다시피 1월 대비 주당 10만원 이상 급등하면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공부방에 직장인분들이 많으시다 보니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가 베팅 관점으로도 종목을 항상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삼성공조 1월 8일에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었고 다음 날에 바로 갭상승을 하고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유있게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대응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월 21일 공유드렸던 고영 같은 경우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차트를 보면 1월 21일 이후로 다음 날은 예상과 다르게 움직였고 그 다음 날 오히려 수익 구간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을 보면 제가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1월 22일 날에 혼란스럽지 않도록 1월 22일에 고영 홀딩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영을 검색해보면 당일 시간외에서 상승하고 그 다음 날인 1월 23일에 크게 수익 구간이 나와주면서 여유 있는 수익 구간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월 3일 공유드렸었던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2월 3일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공유드린 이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 관련해서 집중적인 의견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다음날 장 전에 이렇게 매도 관련해서 의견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보면요. 고가를 보면 정확하게 예상한 구간에서 하락을 맞고 빠졌는데요. 분봉상 봤을 때 장 초반에 종가 대비해서 예상한 저항 구간까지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쭉 빠졌습니다. 의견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저항받는 구간인 걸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수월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겠죠. 해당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이슈와 테마, 당일 주도주 등을 늘 공유드리기 때문에 당장 매매는 하고 있지 않더라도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은 분들 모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아직 방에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바로 공부방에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화면에 표시된 번호 1688-2756번으로 간단하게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 완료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전용 안심번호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위해 꼭 지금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보내주셔야 공부방 입장 링크를 전송해드립니다. 이번에 참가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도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재테크 투자 부문 베스트셀러로 판매된 도서인 만큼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에는 제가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 설정법 등 개인적인 노하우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번에 받으시면 혼자 보시고 절대 주변에 유포하시는 건 금지입니다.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참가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누락 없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번호 잘 확인하셔서 문자 보내시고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수식 관리자를 들어가셔서 강세 약세에서 사용자 강세 약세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은 새로 만들기 누르시고요. 그리고 수식을 이대로 작성해 주시면 돼요. 이대로. 자, 잠깐 정지해 놓고 그대로 따라 받아 적으신 다음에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셨으면은 왼쪽 상단에 메뉴바를 열고 요거 닫기 누르시고 저장 꼭 누르셔야 돼요. 자, 메뉴바 여기 이거예요. 이거를 열고 여기서 강세 약세, 뭐 다른 거 차트 형태로 아마 돼 있을 텐데 기술적 지표나 여기 밑에 강세 약세 요거를 클릭하시고 사용자 강세 약세를 여시면 이렇게 신호가 잡혀 있습니다. 저장되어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적용됩니다. 자, 표시된 캔들이 거래대금 1000억 이상 터지면서 10% 이상 상승한 캔들이에요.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다는 얘기죠. 근데 아까 SK하이닉스 차트를 보면, 다시 보면 지금 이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도 여기에는 막 신호 잡혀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길게 봐도 없죠. 왜 그러냐면 시총이 무거운 종목은 거래대금이 웬만큼 터져도 10% 이상 상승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장기 투자로 보면은 이렇게 됐으니까 굉장히 좋은 종목이지만 변동성이 크지 않아서 단기 매매에는 적합하지가 않은 거죠. 자, 다시 대원전선으로 볼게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의미 있는 캔들이 나오고 나서 소폭 상승, 뭐 하락이 이어지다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이제 큰 이평에 붙습니다. 근데 여기가 보면은 MACD가 죽을락 말락 하는 자리잖아요. 이거는 다음날 지켜보고 상승 강도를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날에 거래대금이 붙으면서 단기 추세가 살아나는 게 확인이 됐다. 그때 매수를 하신 겁니다. 자, 다음 자리 볼게요. 큰 이평에 붙는 자리가 여기잖아요. 여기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큰 이평에 붙었어요. 아, 이거 다시 가나보다, 이제 반등하나보다 하고 매수할 수도 있지만 보시면은 MACD가 아예 죽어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일 전 캔들을 보면, 자, 10일 전 캔들을 보면 이건데 이게 위에 있잖아요.
이게 더 위에 있잖아요. 단기 추세가 상승 전환이 안 된 거예요. 이럴 때는 그러니까 급등을 했어도 단기 추세가 상승 전환이 안 됐을 때는 밀릴 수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쭉 빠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음에 아주 중요한 상황이 나왔는데 이렇게 몇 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 종목은 이평이 수렴되고 여기 완전히 수렴됐죠. 수렴되고 나서 정배열 초기에 진입했을 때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 이전에 상승했던 것과 같은 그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100%라는 건 아니지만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첫 번째 돌파한 캔들 아래로 보시면은 여기 아래로 이 바디 아래로 주가가 빠지지 않는 이상은 지켜보시면 크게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그런 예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세명전기 바로 보겠습니다. 자, 세명전기를 보면 영상 초반에 보셨겠지만 제가 세명전기를 6월 25일에 보고 간다 그랬잖아요. 자, 6월 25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 자, 이날이죠. 그럼 여긴데, 자, 이 전에 이평선이 수렴되고 정배열 상승 초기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니까 또 한 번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했잖아요. 이게 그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바로 다음으로 상승 예고했었던 바이넥스도 한번 볼게요. 바이넥스는 미국 생물보안법 추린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한 종목인데요. 이전에 좀 여러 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다가 자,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비슷한 자리에서 계속 저항을 받으면서 미니박스권을 형성했다가 자, 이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다음날 또 갭상승으로 돌파를 했죠. 자, 이 돌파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여기서 갭상승 나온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제가 단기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모멘텀만 유지가 되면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너무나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정리해보면 첫 번째, 정배열 상태에서 큰 이평선에 닿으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두 번째, MACD와 OBV선이 정배열이고 현재 캔들이 11전 캔들보다 높은 위치에 있어야 단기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것이므로 매수 신호이다. 세 번째, 최근에 의미 있는 상승이 많이 나왔던 종목일수록 이평선 수렴 이후 정배열 초기에 급등이 나오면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더욱 높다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바이넥스, 세명전기, 간혹 제가 주의 깊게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종목들 모두 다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이었죠. 자, 오늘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명전기는 급등주 찾기에 있었는데 한번 볼게요. 자, 뭐 대원제약, 경동인베스트 쭉 나오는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사마네트워스 이런 거. 긴 꼬리가 상승했다면 무조건 긴 꼬리 자주 달리는 거. 보시면 긴 꼬리가 많이 달렸잖아요. 꼬리가 많이 달렸죠. 이게 가벼워서 그래요. 이런 종목은 변동성이 너무 커서 매매법을 적용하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가벼운 종목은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만으로도 움직이기 때문에 예측이 좀 어려워요. 지금 나온 종목들 중에서는 네, 그렇게 유의미한 건 없고, 자, MACD 영선 돌파해서 바이넥스 나왔었는데 한번 볼게요. 자, 대원제약도 나왔고 태양금속, 우리기술 조정 나왔네요. 이것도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조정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반등이 확인되면 이런 거는 더 갈 확률이 있죠. 조정 나오고 나서 반등이 확인이 되면. 그리고 YM텍도 흐름이 되게 좋네요. 추가 상승이 나올 여지도 있고, 이런 흐름에서 조정이 나온 다음에 반등 매수세가 포착되면 이것도 매매를 노려봐도 괜찮겠죠. 항상 이런 식으로 뭐 시초가 매매도 그렇고, 네, 이런 식으로 YM텍도 나왔네요. 종가 매매로. 그죠? 종가 매매는 장 마지막에 매수하기 좋은 종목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종목을 추려서 기준 없이 종목들을 보지 마시고 조건 검색식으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좀 보시면서 매매에 집중하시면 여러분도 곧 좋은 성과를 충분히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여러 도구들의 설정법과 노하우는 전자책에 자세히 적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받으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이 기술적 반등을 예측하고 진입하는 눌림목 매매는 사실 이게 수준으로 따지면 중급자 이상이 하는 매매 전략이라 이 영상 하나에 담아내기가 좀 힘들었어요. 시리즈로 기초부터 자세히 할까 하다가 또 너무 어렵게 가면은 공부하시는 게 좀 지치실 수도 있겠다, 여러분들이. 그래가지고 큰 틀로 아, 이런 매매 전략이구나 라고 좀 이해하실 수 있게끔 영상을 구성했습니다. 눌림목 매매법은 정말 방법이 다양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개요 말고도 너무나 많은 방식이 있는데요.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으면은 조금 시간을 두고 전체적으로 자세하게 정리해서 영상을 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게 되면 그거는 좀 영상 시간이 굉장히 길고 약간은 지루한 영상이 될 거예요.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원하신다면 조회수 생각 안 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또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시는 분들 언제나 항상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불안한 마음 없이 주식 투자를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이해하기 쉽게 좋은 내용 전해드리도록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